템플스테이요? 그러면 어제 왔다가 오늘 가시는 건가요?
네.
아, 그러면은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인데 어떠셨어요?
아, 정말 평소에 해볼 수 없었던 이런 체험도 해보고 또 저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예. 힘들어서 오셨나요?
힘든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약간 인생의 방향을 제가 좀 모르고 있었는데 방향이 굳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도 좀 알게 되었습니다.
아하, 예. 아, 중요한 또, 그쵸. 어디로 가든 한 곳으로 가죠.
네,
그 한 곳은 어딘 줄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젊은 청년 나이 때 저도 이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제 쉽지가 않고 그런 어떤 기억들이 있는데 또 돌아보니까 진짜 한 오십 정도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뭐 A든 B든 C든 여인도 A녀든 B녀든 C녀든 결론은 다 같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살아보고 알아서 큰일이에요. 예. 오늘 이제, 이제 내려가시네요.
네, 오늘 이제 마무리하고 일정 마무리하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아, 예. 아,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군산에서 왔습니다.
군산이요?
네,
아, 군산이면은 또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겠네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달라진 아들을 기다리며, <laughs> 어, 예, 달라진 아들을 기다리며 하시겠네요.
네.
예. 자주 와보니까 자주 이렇게 해야겠다는 생각 드시죠?
어, 네, 꼭 시간 또 내서 한번 더 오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지고
예. 여기가 또 맛집이에요. 밥이 괜찮아요.
밥이 정말 맛있습니다.
산채로 해가지고.
네,
저는 밥 때문에 가끔 들리거든요. 전 여기 적을 걸어놓진 않았는데, 적을 걸어놓진 않아서 다들 이렇게 저 사람 뭔가 싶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뭐, 지구에 적을 걸어놓고 내가 온 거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뭐 좀 이 길이나 이런 게 좀 많이 해결이 좀 되시고 스스로 방향을 잡아줘, 방향 결국 자기가 잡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남들이 잡아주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점쟁이가 잡아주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잡아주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예, 아무튼 어디든 편안하십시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편안한 것도 내가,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그 저기 아시는 분이 하는 사람이 심리적으로 불안해 보이면 검찰이나 경찰에서도 바로 구속을 한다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 잡을 듯 말 듯 잡을 듯 말 듯이 괴롭다는 거예요. 근데 아예 딱 구속돼가지고 딱 그 이 죄수복을 입혀놓고 다음날 가보면 편안하게 자기가 읽은 책도 정리하고 차분하게 무슨 무슨 책 좀 넣어주세요 하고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거예요. 그 전 단계가 마음이 불안하고 힘든 거지, 막상 진흙탕에 들어가 버리면 에라이씨 하면 이렇게 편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젊은 미남 총각분도 지구에 왔을 때 이미 흙탕물에 들어온 거예요.
이미 버린 몸에 지고 태어났을 때부터.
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어디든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좋은 일 많으세요.
네.
예, 예.